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아, 오늘은 글라스존에서 에, 서울 관악구 에, 뉴 트랙스, 에, 쉐보레 뉴 트랙스 차량의 하이패스 룸미러 에, 출장 시공 나왔습니다. 아, 지금 장, 작업은 완료된 상태이고요. 아, 내부에 들어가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기존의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는 낮은 옵션에는 에, 이렇게 기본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씨엠도 없고 하이패스가 없는데요. 어, 이번에 새로 중고차를 구입하게 되면서 예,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예, 장착을 했습니다. 예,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예, 카드는 이렇게 슬라이드로 이렇게 보시면 예, 왼쪽으로 예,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예, 그리고 카드가 들어가면 어, 오른쪽 꼬터리에 이렇게 그린불이 들어오고요. 카드가 빠지면 예, 적색불이 들어옵니다.
후불 카드입니다.
예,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어, 전국 협력업체를 통해서 쉐보레 차량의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가능합니다. 어, 이외에 수리도 하는데요. 어, 쉐보레 차량 하이패스, 거울 깨짐, 예, 헐거움, 통신 불량, 버튼 불량, 예, 스피커 불량 이런 걸 정, 전문으로 수리하고 있고요. 이외에 에, 저희 글라스존에서는 쉐보레 자동차 유리 교환, 열차단 썬팅, 에, 썬루프 수리, 뭐 핸들 열선, 블랙박스 업그레이드 여러가지 에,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사항 있으시면 보시고 저희 센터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뉴트랙스 출장 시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